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4단원의 이 시간에 153회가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야기 1단원은 예수님의 본질을 다뤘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2단원에서는 예수님의 리더십, 3단원에서는 예수님의 성품 교시를 다뤘습니다. 그리고 이제 4단원에 들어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자유롭게 다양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이제 사복음서에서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우리는 산상수훈, 사복음서 속에는 세 가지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분의 본질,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분이 가르쳐 주신 가르침. 그리고 또 하나는 그분의 발자취입니다. 저는 가끔가다 힘들고 어려울 때 제 사무실 책상 옆에 있는 예루살렘을 내려다 보시면서 탄식하시던 그 그림, 주님의 그림을 봐요. 그러면서 주님, 이런 상황에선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서 이제 눈을 감고 쭉 묵상을 하다 보면 예수님께서 그분이 그 어떤 발자취를 떠오르게 하세요. 가야바 법정에서 홀로 고난을 받던 그분, 그 모습을 떠올려줘요. 내가 왜 이 자리에 있는지 아니? 네. 너는 왜 목사가 됐니? 네 할 일은 무엇이니? 이런 것들을 이제 내 영혼 속에 영감을 주셔요. 그러면 그게 감각하고 감사하고 막 힘들고 그럴 때는 십자가 위에 못 박히신 그분, 그러니까 그 발자취들. 그래서 우리가 사복음서 속에서 예수님 만난다는 것은 바로 이 세 가지를 만나는 거죠. 그분의 모습, 그리고 그분의 가르치심, 그리고 그분의 발자취죠. 우리는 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그분의 가르침 중에 대표적으로 모아놓은 산상수훈을 살펴보고 있어요. 참 이 산상수훈은 참 모든 게 다 담겨져 있습니다. 저는 이 산상수훈을 암송을 하면서 5장, 6장, 7장 그리고 이걸 좀 제대로 연구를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다가 이번에 기회가 돼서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고 뭐 은혜를 받으시길 바라지만 사실은 저 자신을 위해서 정리하고 연구하고 생각하고 그러면서 이 말씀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것이죠.
자, 이제 산상수훈의 내용이 이제 5장을 떠나서 6장 속에 들어왔어요. 우리가 6장 속에 들어오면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신앙의 삶을, 앞부분에서는 신앙의 기준들, 어떤 정체성 이런 거를 이제 5장에서 쭉 다루셨고, 6장에 들어와서는 이제 신앙의 삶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외식하는 자 되지 말고 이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라. 그리고 이제 기도를 하든 구제를 하든 하나님 보시는 데 살아라. 그리고 이제 주기도문을 가르쳐주면서 성경 전체는 이 내용이다. 너희가 기도할 거는 이런 내용이다. 너희가 살면서 이루어야 될 건 바로 이런 거야. 그러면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좀 뛰어넘어가겠습니다. 금식기도 뭐 이런 거 앞부분에서 우리가 다 다뤘으니까요. 이제는 이 시간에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야 된다. 네, 마태복음 6장 19절로 20절을 이 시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야 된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보죠. 마태복음 6장 19절로 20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앞부분에서는 하나님을, 그리고 여기서는 그분의 나라에, 그분의 나라를, 그분의 나라에다가 하늘에 쌓아두라는 건 세상 나라에 쌓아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쌓아두라는 말씀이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19절도 그렇고 20절도 그렇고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제가 전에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것만 생각을 하다가 어느 날 너희를 위하여라는 말이 딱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오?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라는 거네. 하나님을 위해서 하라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라는 거네. 우리는 봉사하고 뭐 활동하고 이런 거 보면 왜 그걸 내가 해야 돼요? 왜 나만 해야 돼요? 네. 그런데 왜 내가 하나님에게 매여 있어야 돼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사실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한 거예요. 그걸 우리는 깨달을 줄 알아야 돼요. 왜 하늘에 쌓아두는 게 나를 위한 것인지. 네. 자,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를 위해서 살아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삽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자기를 위한 삶이라는 게 과연 뭘까요? 나를 위한, 진정한 나를 위한 삶이라는 게 과연 어떻게 사는 게 나를 위한 삶이 되는 것일까요?
오늘 주님이 말씀해 주신 바로 이 방법대로 살면 되는 거죠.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면 된다, 그 말이에요. 이유가 뭘까요? 자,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땅에 쌓아두면 결국 누구 것이 됩니까? 자식 것. 거기까지도 좋아요. 과연 자식 것으로 영원히 남을까요? 아닙니다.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넘어갈 것이고, 언젠가는 그게 나쁜 곳에 사용도 될 수 있을 것이고, 언젠가는 우리를 다 잊어버리게 되는 날이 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인생은 다 지나갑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많은 것도 모두 지나가고 결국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한 결산서 하나 들고 하나님 앞에 딱 가는 거죠. 네, 거기 가면 다 기록이 돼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곳에서 일한 대로 영광을 얻고 기업을 얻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땅에 쌓아두는 것은 결국 자기 것이 아무것도 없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땅의 보물을 쌓려고 하지 말고 너희를 위해서, 정말 너희를 위한 것은 하늘에다 쌓아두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죠. 자, 그렇다면은 쌓아야 할 보물은 무엇이며 또 쌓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우선 보물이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에게 보물은 무엇입니까? 사람마다 보물의 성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물은 무엇일까요? 사울왕 같은 사람에게 보물이 뭐예요? 그러면 아마 왕, 권력이죠, 이렇게 말할 거고, 삼손에게 보물이 뭐예요? 그러면 힘이라고 말할 거고, 다윗에게 보물이 뭐냐고 물어보면 신앙이라고 이야기할 거고, 솔로몬에게 보물이 있었다면 지혜와 권세, 얻어진 수많은 재산이라고 이야기할 거고, 야곱에게 보물이 뭐냐고 물어보면 하나님 섬기는 것, 사명 감당하는 것, 그리고 성실함, 이런 것들이 제가 가진 보물입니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오늘 나에게 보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에게 보물은 무엇입니까? 보물을 한마디로 정의해 본다면 나에게 있어서 내가 가장 소중하게 귀하게 여기는 것들이죠. 중요한 것은 이 보물들이 뭐가 됐든 간에 시간이 보물일 수도 있고 돈이 보물일 수도 있고 권세가 보물일 수도 있고 지식이 보물일 수도 있고 자식들이 보물일 수도 있고 가정이 보물일 수도 있고 그렇죠. 이 보물을 어디에다 사용할까요? 무엇을 위해 사용할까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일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보물들을 이제 어떻게 하늘에 쌓을 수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재능과 물질들을 은행을 통해서 하늘로 보낼 수도 없잖아요. 이걸 갈 때 또 가지고 갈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서 내게 주신 나의 보물들을 어떻게 하늘에 쌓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늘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뜻을 위해서, 그분의 나라를 위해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가진 보물들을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사용한 내용이 하늘로 다 보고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영광과 상급이 되는 것이죠. 성경은 하늘의 상에 대해서 많은 부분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부터 26절에 보면 모세가 애굽의 왕자 노릇 다 그만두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고생하며 수고했는데 이유는 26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그의 인생의 수많은 시간들을 그 보물들을 하나님의 나라와 그 백성을 위해서 희생하고 사는 거죠. 그것이 하늘의 상이 된 겁니다. 마태복음 19장 27절부터 29절까지 보면 베드로가 자기의 것들을 좀 버리고 직업도 버리고 주님을 따라갔잖아요. 그러면서 궁금했던 것 같아요. 이런 질문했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걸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무엇을 얻으리까? 사람은 다 뭔가 공짜로 하는 건 원하지 않잖아요. 뭘 줄 건데? 얼마나 얻는데? 베드로도 그런 관심이 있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28절 29절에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영생을 상속하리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여러 배를 받게 될 것이다. 빌립보 3장 13절 14절에 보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위에서 부르신 상을 위해 달려간다. 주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는 것도 상을 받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41절 42절에 보면 선지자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가진 소중한 보물들이 하나님과 그 나라를 위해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용된다면 이것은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일이 되는 것이죠.
솔로몬처럼 그 많은 것들을 쾌락과 향락을 위해 다 사용하다 보니까 마지막 솔로몬이 고백한 것이 뭡니까? 인생이 너무 허무하다. 뭔가 남은 게 없는 거예요. 허무하다. 다 사라져버리니까요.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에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시간 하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뭔가를 한다면, 제가 자동차 새로 사는 분들한테 그런 이야기 가끔 합니다. 이 차 가지고 세상 먹고 사는 일에만 쓰지 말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 좀 사용을 해보세요. 성도들도 태우고 다녀보고. 그러면 하나님 나라 위해서 그게 사용되는 거 아닙니까? 나의 가진 것들이 이 세상 사는 것들만 위해 사용되고 있다면 솔로몬과 같이 허무하게 될 것이지만, 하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한다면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일이 되는 것이죠. 계시록 22장 24절, 네, 계시록 21장입니다. 21장 24절 이하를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자기 영광을 가지고 이 땅에서 그 나라 위에서 보물을 쌓은 사람들이 그 나라 갔더니 자기 보물이 거기 다 있는 거예요. 여러 배로 그것을 누리고 산다는 말씀이에요. 잠깐 동안 희생과 헌신이지만 상은 영원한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특히 너희를 위하여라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 나를 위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직장, 사업, 내가 가진 학문, 지식, 재능, 시간, 물질, 사랑하는 자녀들, 가족들, 이 모든 것을, 이 소중한 보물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다 쌓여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